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월 십구일 주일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말씀은 역대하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먼저 성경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왕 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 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유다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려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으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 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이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니 곧 그핫의 자손 중 아마새와 아들 마핫과 아사랴와 아들 요엘과 므라리의 자손 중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렐의 아들 아사랴와 게르손 사람 중 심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과 엘리사반의 자손 중 시므리와 여우엘과 아삽의 자손 중 스가랴와 맛다냐와 헤만의 자손 중 유엘과 시므이와 여두둔의 자손 중 스마야와 웃시엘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할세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 뜰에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받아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갔더라. 첫째 달 초하루에 성결하게 하기를 시작하여 그달 초팔일에 여호와의 낭실에 이르고 또 팔 일 동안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첫째 달 십육 일에 이르러 마치고 안으로 들어가서 히스기야 왕을 보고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온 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그릇들과 떡을 진설하는 상과 그 모든 그릇들을 깨끗하게 하였고 또 아하스 왕이 왕위에 있어 범죄할 때 버린 모든 그릇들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요, 히스기야 왕이 성전을 정, 정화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제 말씀드렸죠. 그의 아버지 아하스가 성, 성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모아서 문을 닫았다 했는데요. 이 아들은 기구들을 원위치시키고 뭐 문을 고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 히스기야 왕이 사 절 말씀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아요. 왜 동쪽 광장에 모았을까요? 성전이 부서져 있으니까요. 무너져 있으니까요. 정리가 안 되어 있으니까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읍니다. 사실 이렇게 결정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죠. 이렇게 모입시다. 우리가 무언가를 합시다 라고 하는 마음을 이렇게 갖는 게 사실 쉬운 게 아니거든요. 무너져 있는 거니까요. 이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또 이런 마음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였을 때 히스기야가 이야기합니다. 이제 레위 사람들아, 또 우리가 성전이 무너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이 무너진 모습을 구체적으로 말을 해요. 칠 절 말씀 보시면요. 문이 닫혀 있고요. 등불이 꺼져 있고요. 성소에서는 분향하지 않아요. 기도가 없어진 것이죠. 번제가 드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 말씀에는요. 어, 이렇게 닫혀져 있고 꺼져 있는 상태는 어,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됐다는 거예요. 이것을 히스기야가 알고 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말합니다. 닫혀있고 꺼져있고 비웃음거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하면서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아들들아. 아버지가 아들에게 하는 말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고요. 가족이라 생각할 수도 있고요. 내 아들들아. 사도 요한이 사랑하는 자들아, 또 내 아들들아 이렇게 했던 것처럼 히스기야가 이러한 마음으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는 게으르지 말라고 되어 있는데요. 스페인 성경에는요, No os engañéis 되어 있습니다. Engañar는 속이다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게으르지 말라고 되어 있거든요. No os engañéis라는 말은요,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말라는 뜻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은요, 지금 이거를 해야 되는 걸 알고 있어요. 문을 다시 열, 고치고 불을 켜야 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다시 기도의 향이 올라가야 되는 걸 알고 있어요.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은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것이고 그것은 게으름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게으르지 말라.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여러분들이 하는 역할이 무엇입니까? 레위인과 제사장들은 수종 들고 섬기며 분향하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것을 해야 됩니다라는 표현을 게으르지 말라, 내 아들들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어, 히스기야의 말을 십이 절 말씀에 듣고 나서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일어납니다. 예, 일어나서 사람들, 같이 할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보시면요, 누구의 아들, 또 누구의 아들, 또 여할랄의 아들 아사랴와 게르손 사람 중 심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과 가족들이, 아들들이 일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 참 보기 좋은 모습이 이제 아버지와 아들이 또 가족이 함께 성전에 나와서 봉사하는 모습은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이거든요. 여기서도 이렇게 자손들이 일어나서 함께 성전을 다시 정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도 일어나고요. 또 제사장들도 십육 절 말씀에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을 끌어내어 또 이렇게 깨끗하게 하는 기드론 시내로 가져갔더라. 깨끗하게 하려니까 그 그릇이나 그런 것들을 어, 시냇가로 가져가서 씻는 일들을 제사장들이 하고 있는 것이죠. 히스기야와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힘을 합쳐서 지금 성전을 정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히스기야가 왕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을 사와서 용병을 데려다가 했던 것이 아니고요. 원래 하던 사람들의 손을 통해서 그들의 자손들을 통해서 또 그 자손들이 그 성전에서 또 봉사하고 예배드릴 그런 자손이거든요. 어, 대대손손 예배드릴 자손이, 장소이기 때문에 온 가족이 이렇게 모여서 성전을 정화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일의 시작이 첫째 달 초하루에 시작되었는데요. 십육 일에 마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칠 절에 십육 일에 마쳤다. 일을 마친 것도 감사한 것이죠. 너무 지연되지 않고 딱 십육 일에 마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을 마치고 나서 십팔 절 말씀에서 안으로 들어가서 히스기야 왕에게 보고를 합니다. 이렇게 다 일을 마쳤습니다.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정리가 되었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요. 그 아버지 아하스 왕을 이야기합니다. 십구 절 말씀에요. 아하스 왕이 왕위에 있어 범죄할 때 아들인 히스기야의 마음에는 이것이 좋지 않게 들렸을 것입니다. 아버지가 범죄할 때 버린 모든 그릇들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하니라. 히스기야로서는 자기 아버지가 이 성전을 부수고 문을 닫고 또 뭐 이렇게 버린 것들을 생각할 때는 너무나 어려, 마음이 어렵겠죠. 그러나 히스기야는 이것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하나님 앞에서 이걸 했던 것이죠. 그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이렇게 성전에서 예배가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아까 팔 절 말씀에 주변으로부터 놀라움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부끄러움을 당한 모습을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구 절 말씀에 우리 조상들이 칼에 엎드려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우리가 우리의 가족을 지키는 방법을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겠죠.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적인 모든 방법들을 다 동원해서라도 자녀와 우리의 가족을 지킬 수 있다면 하는 것이, 하고 싶은 것이 우리 아버지들의 또 당연한 마음이라 생각합니다. 또 어머니들의 마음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요, 이 성전을 회복하는 것, 성전을 정화하고 예배를 회복하는 것이 자녀와 아내들을 지키는 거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자기 아버지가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냥 두지 않고 다시 정리하고 깨끗하게 하고 문을 새롭게 하는 일을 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고요. 인간의 생사화복을 다스리는 분이 하나님인 줄로 믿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또 주일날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삶의 지혜도 얻고 또 틀린 부분도 고쳐가고요. 항상 말씀은 항상 화목하고 또 공경하고 자녀를 사랑하고 존중하라고 이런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런 말씀을 드림으로, 들음으로 믿음도 생기고 또 잘못된 부분을 고쳐가는, 우리가 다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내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가정과 자녀를 지키는 건 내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함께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를 드림으로 안 되는 것까지도 드리는 것이거든요. 상한 마음까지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 예배가 중요하다고 하는 것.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말씀하신다는 것, 이것을 꼭 어, 기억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히스기야가 선친의 부족한 부분을 알고도 그거를 그냥 두지 않고 회복하려고 했던 것은 그 예배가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이 왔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성전을 정화하려고 했던 것이고요. 감사하게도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함께한 것이죠. 우리가 예배로 드리려고, 드리려고 할 때 물론 어, 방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할 때 방해가 있었죠. 그러나 예배를 드리려고 할 때 또 함께하는 사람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또 자기가 해야 될 바를 알고 함께하는 사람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기대하면서 믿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가정과 자녀들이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함을 우리는 믿고 또 그렇게 알고 있고 또 기대하기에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받아주시옵소서, 우리의 간절함을 받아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해야 될 바를 알고 있습니다. 스스로 자기 자신을 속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게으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다시 열심을 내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돕는 사람을 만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